안녕하세요. 오늘은 이 오늘은 바로 이 개미집, 바로 제가 학습을 하기 위해 여기 이 두 개, 이 두 개, 이 두 개를 할 건데 여기 한 개는 아직 못 썼는데 제가 정했어요 오늘. 그 풀론 발라주기. 참고로 이 영상을, 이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이거는 곤충 연구 아닙니다. 이거 개미집을 치워주는 겁니다. 여기 가, 실과 가정일 보이그 스토리 뭐 여기 보면 여기 곤충 시체들이 보이죠? 옛날 이건 거의 몇 년 전에 는 거고 이건 최근에 는 거. 이거 징그러운 사람들은 보지 말아주시길 바랍니다. 그렇다면 시작하죠. 첫 번째는 개미집 키우기. 개미집을 키울 때는 일단 개미집은 어떻게 키우는 거냐면 먹이를 주면서 키워야 하는데 이 설탕을 줘야 근데 이미 설탕이 많이 들어있어서 개미들이 먹이를 줘도 신경 쓰지 않기 때문에 음, 이건 어떻게 할지 생각하다가 이거 넘어가겠습니다. 자, 집, 핀셋, 개미. 그러니까 두 번째로 넘어갈 건데 스타트. 오, 여기, 여기 집게가 어디 갔지? 오, 집게도 찾겠습니다. 오, 여기 있다. 두 번째는 여기 집게, 개미집 청소. 여기 쓰레기, 여기 있는 이게 곤충들의 사체들 때문에 환경이 오염되고 있을 겁니다. 그러니 제가 비닐봉지를 가져온 다음에 이걸 치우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네, 이거 갖고 왔는데요. 이걸로 쓰레기 치우겠습니다. 개미들이 놀라지 않게 치-, 개미들은 그 이, 이건 일본 왕개미여서 충격파가 강하면 너무 이거 스트레스가 금방 죽을 수 있기 때문에 최대한 천천히 뽑아야 해요. 개미들 놀라지 않았죠? 그냥 확 뽑, 확 뽑으면 개미들이 너무 놀라서 날뛰기 하는데 한 개씩 집어서 넣어줘야 합니다. 네, 실수할 때가 많은데 여, 여기 아래에 있는 개미집을 보시면 여기 아래 이거는 여기 아래 여기 아래 아래에 있는 건 이게 최초로 시작한 개미집이고 이건 두 번째로 시작한 거예요. 자, 그럼 치우겠습니다. 일단 최대한 일단 좀 오래 걸릴 거기 때문에 잠시 한 이렇게 제가 이렇게 치우는 방식대로 이렇게 치운다는 걸 알려드리고 잠깐 일시정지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여기 보시면 제가 여기 쓰레기 아니 여기 곤충 사체들이 조금 남아있죠. 일단 개미 입장에서는 버릴 물건이라고 보면 돼요. 근데 개미들은 일단 제가 아무리 쓰레기 아니 여기는 개미들 입장에서는 버리는 걸로 보이는 이 시체들 있죠. 근데 이 시체들을 아무리 여기 넣어도 이게 사실 이렇게 작은 것들은 못 처리합니다. 그래서 저는 나중에 이거 작은 것도 처리하게 나중에 그 빨아들이는 거 살 거기 때문에 제가 아무리 이거 잘 치워도 이거 못 치웁니다. 그래서 여기 안에 있는 쓰레기들도 있지만 여기 안에 이런 건 저도 못 치워요. 개미들 살짝 놀랐죠? 하지만 제가 최대한 살짝 닫아줘요. 닫는 건 저도 제대로 못하고 있어요. 이렇게 닫아야지 이렇게 되는데 전 플로온을 바를 예정입니다. 그래야 개미들이 탈출을 안 하거든요. 네, 근데 아직 한 개밖에 못했으니까 이것 좀 할게요. 자, 여기 보시면 이건 접착제 아닙니다. 플로온이에요. 이 개미들이 이렇게 탈, 점점 여기 보면 애벌레가 있는데 애벌레가 정말 많아요. 이게 다 부화하면 개미가 한 삼십 마리 정도 될걸요. 그래서 개미들이 그러면 이쪽을 많이 돌아다닐 거기 때문에 여기다가 이렇게 플로온을 발라줘야 해요. 아무리 제가 개미 충격을 안 준다고 해도 이러면 무조건 충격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무조건 충격이 돼서 개미들이 살짝 놀랍니다. 물론 개미들마다 충격이 익숙해질 때가 있지만 우리 개미들은 생각보다 충격이 잘 되고, 자, 이러면 플로온이 발라진 상태입니다. 잘 발라졌는지 확인 중인데 플로온이 이게 플로온이에요. 근데 뚜껑, 뚜껑에도 발라야 하기 때문에 뭐 그냥 바르는 게 아니라 휴지에 묻힌 다음에 발라요. 유튜브에서 봤는데 그 식용유 말고 식용유 같은 것도 사용하는, 하지만 저는 플로온으로 뚜껑 타고 있을 때는 문 열어줄 때가 좀 부담스러우니까 뚜껑도 발라줄 거예요. 자, 이러면 자, 이제 완료입니다. 자, 쿠키 영상입니다. 자, 쿠키 영상은 개미 보여주기입니다. 쿠키 영상이에요, 이게. 일단 참고로 이거 전 잘 열어보지 않고요. 이러, 이러면 개미들이 딱 난리 나시는 거 보이시죠? 그래서 천천히 열어야 해요. 다시 고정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여기 여왕, 여기 큰 개미, 여기 작은 이렇게 점점 작은 개미 말고 여기 큰 개미가 여왕개미인데, 여러분들이 모르는 건 바로 이 작은 개미가 크면 이 큰 개미가 된다는 말인데 사실 이건 아니고요. 이 작은 개미, 일개미가 그 영양분이 부족해서 일개미가 된 거고, 어렸을 때 많이 먹은 공주개미가 바로 여왕개미죠. 자, 여왕개미 제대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잘 보이시죠? 여기 알도 여기 이거요. 제가 여기 표시드리는데 요거 요거 아, 어, 여기 손가락이 가리네. 저기 있는 그 애벌레 같은 게 바로 개미들의 알과 애벌레예요. 큰 거랑 작은 게 있는데 여기 있는 여왕개미는 가 낳은 거예요. 여왕개미가 낳은 거. 일개미는 알을 못 낳고 일을 하는 건데, 일개미들이 가져온 먹이들로 일하는 거, 그 애벌레들 일개미로 만드는 거예요. 자, 그럼 개미 과학을 알았으니 이제 영상을 종료하겠습니다.